뉴스케일파워, 예, 이 종목은 어, 저항받고 흘러내렸죠. 예, 저항받고 흘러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여기 지지받는 흐름을 보이다가 주저앉았으니까, 예, 다음 밑에 저 지지선을 잡아드리고, 어? 십구 점 팔일이군요. 여기 오면은 매수해 볼 만하다. 왜냐면 밑에서 육십일선 받쳐주죠. 육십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고, 육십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죠. 육십일선 조만간 받쳐준다. 한번 내려오면. 그리고 가격대에 매수해 볼 만하다. 그리고 여기 전, 전, 고, 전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, 네, 일단 지지 받으려는 움직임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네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육십일선 받쳐주는 흐름이면 한 두 개 정도 좀 강한 지지선에 가까워지는 거죠. 점점. 예, 심리적인 지지선이 되니까 이평선은. 예, 이해되시죠? 그렇게 대응하시면 돼요. 이거는. 예, 여기 오면 한번 매수해 보시고 손절을 짧게 끌고 가시는 게 좋겠죠. 예, 육십일선 깨고, 예, 추후에 움직임이 좀 있을 수 있지만, 음, 매수 단가 대비, 어, 음, 매수 단가 대비 한 오 퍼센트 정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, 이 종목 자체가 미증은 좀 상한가가, 상한가도 없고 좀 움직일 때 파르르 움직이는 그런 케이스가 있어서 좀, 예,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